저 충만한 백지연입니다.
네, 아니고요. 저는 오늘 발표를 하러 나왔어요.
네, 머리 안 감으셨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주원이 언니는 불매운동을 못해서 바지를 샀대요. 진짜 너무 티엠아이죠?
감사해요, 박지혜 씨. I love you.
감사해요. 박지혜 씨 사랑해요.
역시 지성이보다 지혜가 짱이네요.
더 할까요?
네, 다시 합시다. 네, 처음부터.
야야야! 다 조용히 있어. 뭐 하는 거야?
신랑의 올려! 아!
진짜.
아니, 뭐하냐고!
야, 좀 이상해.
관계자 왜 출입금지?
안녕하세요. 오늘 클로징 멘트를 맡은 백동현입니다. 라디오 방송의 브리지 찬양, 나의 노래, 삶과 찬양, 우리의 브이아이에스, 성령 나눔, 나의 나의 하나님, 신앙 간증문, 생기와 자파전의 기적, 고민사연, 생대전, 생기 대신 전해드립니다가 구글 설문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분이 아니잖아요.
일 번
선정되신 분들
일 번
선정되신 분께는 소중한 선물을 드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야, 너 조용히 있어 이제. 일 번 백문기.
어, Volume Up and Down.
오, 우와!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아, 돼지배가 나. 살 되게 많다.
엘더블유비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나 잘했어.
끝곡으로 위러브의 우린 걸어가네 함께 듣고 있습니다. 요즘 생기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찬양이고요. 최근 유아이씨 캠프를 다녀온 생기 일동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찬양인 것 같습니다.
우와, 왜 이렇게 잘해?
비록 아직은 미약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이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날마다 걸어가는 생기와 여러분을 축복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Volume Up and Down.
너 괴롭힐 거 안 할 거야.
박주영, 유아이씨 Unity in Christ, 주님 안에서 먼저 설명을
아, 빨리 가요 이제 진짜. 빨리 가. 야, 락앤롤!
<laughs>
오.
아, 진짜 그만 좀. 아, 야, 말한다.
여러분, 군침 군침이 싹 다!
아,
군침이 싹 돋았습니다.
아니 우리 시간 없다고.
미안해. 아니 잠깐 다시. 시, 시, 시작.
안녕하세요. 클로징 멘트 오늘 진행을 맡은 박주영입니다.
신나게 몰려와.
뭐 하는 거야? 야, 너 나가.
와.
네, 하겠습니다.
시.
안녕하세요. 오늘의 클로징 <laughs> 좀 말아주세요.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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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아, 다시 진짜 진짜 진짜. 야, 너 가만히 있어, 진짜 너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왜 웃으시죠?
에? 클로징 멘트의 진행을 맡은 아닌가요? 아니 잘했어.
네, 오늘 클로징 멘트의 진행을 맡은 네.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해주세요. 다시.
America great again. Make America
괜찮은 것 같아요.
Make America
근데 연습 조금 해?
뭐라고요?
보도국장 최현우입니다.
무슨 소리 나는 거세요?
예진이 되게
Make America great again.
보도국장 최현우입니다. 생수의강 기독학교의 교육 과정 중 가장 큰 특징은 발표 수업이라 꼽을 수 있습니다. 많은 수업이 발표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잘했어, 완전.
잘했어, 잘했어.
최대한 노력해보는 건 가릴 수 없다는 거야.
조용히 하세요. 백준 씨 조용히 하세요 그냥.
너 왜 예준이 말투 따라하는데 진짜.
동영이 말투 따라하는 거. 저 동영이 진짜 너무 좋아해요.
어쩌라고. 난 야, 동영이보다 동하가 더 좋아.
어떡하죠? 동영이가 너무 동영이가 더 좋아요.
동하가 더 좋아요.
네, 그래서 시작을 해볼게요. 저 진짜 너무 심각하게 생겼는데.
아, 동하 보고 싶어.
조용히 하세요. 자, 시작을 해볼게요. 왜 자꾸 쪼개시는 거죠? 기분이 나쁘네요.
엔지로 들어갈 거거든. 영상이 녹화되고.
동아가 부담스러워한다고.
제 예쁜 얼굴을 망치고 있잖아요 지금.
야, 동영이 팬클럽 있어? 동아는 팬클럽도 있어. 있어?
동영이는 저만 좋아하는.
헐, 좋겠다. 아,
이게 이거 진짜 들어간 거야?
제, 제 귀여운 얼굴이 팔리고 싶지 않네요 정말. 아니 내 왕 여드름 어떡하죠?
그럼 시작할게요.
네, 아, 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 이제 웃음기를 아, 내려가겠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밖에 없어.
제 머리 어떻나요? 잠깐만요. 저 지금 매, 마지막 마지막.
괜찮아요. 어, 예뻐요. 아주 예뻐요.
뻥치지 마세요.
맞아, 뻥이야.
맞으실래요? 잠시만요.
네, 천천히 하세요.
제가 제 라디오 하이틴즈 나온 거 봤는데 좀 심각하게 생겼더라고요.
레길론 아니야 방금?
맞아, 마스크를 썼는데도 좀 심각하더라.
마이크 테스트 가요.
아니, 나 말이야.
아, 해주세요, 한 명씩.
아, 어?
다시 한 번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현영이 언니.
아, 아, 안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 나와요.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다요. 저희 엄마가 코멘트를 주셨거든요.
네.
저희 엄마가 코멘트를 주셨는데
어, 현영 너무 소리가 커.
아니 아니 이속 이걸로 가야 돼 언니.
아.
알았어.
저희 엄마가 코멘트를 주셨는데 재미가 없대요.
네.
뭐 어떤?
그러니까 생대전을 할 때 너무 익는 것 같아서 좀 봤으면 좋겠대요. 얼굴.
그냥 서로를 좀 봅시다.
아, 현영 씨 어떠세요? 아, 현영 씨 어떠시냐고요?
저 호러인데요, 이거 완전.
안녕하세요. 어? 아.
근데 저희 엄마가 나머지는 다 진짜 괜찮다고 했어요. 방송국이 너무 잘 됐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생대전 코너의 진행자 백주원입니다. <laughs>
진짜 웃기시네요. 그래서 저희 마주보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 내 얼, 아니 내 얼굴이 아니라 내 목소리가 이렇게 유치 뽕짝한 줄 몰랐어.
네, 해주세요.
저희는 북한 선생 <laughs> 북한 북한 선생님을 옥진 선생님을
아, <laughs> 무슨 병 도졌다.
옥진 선생님을 통하여 감사합니다.
캠부터 있었구나. 됐어.
뭐 하는 거야 쟤는?
조용히 안 해?
아니.
교복라임이나 입고 있어가지고 교복 입어야지.
뭐라는 거야 쟤?
야, 여기서 너만 교복 안 입었어.
<laughs> 할 말 없네.
할 말 없네.
야, 내가 월요일이랑 금요일은 무조건 입어. 왜냐면 월요일 일단 그 열린 예배 때문에 입고, 금요일은 그 금성 때 나 방송 타야 되니까 이거 입고 있잖아.
뭔 개소리야, 감성을 탄대.
너 방, 방송 타는 거 좋아하는구나.
감성이 아니라 방송이에요. 이 빡대가리야. 야, 동영아.
아예 안 미안해도 돼. 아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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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그거 뭐야?
예, 일단은 저희는 그 어, 유튜버 지망생, 유튜버 지망생 백동현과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니, 뭐야, 쟤들.
어쩔 건데? 형님들, 예, 저희가 첫 방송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 하! 자, 형님들 뭐 일단 미션을 먼저 주시면 바로바로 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근데 미션을 주려면 저희한테 별풍선을 쏴주셔야 됩니다. 별풍선을 쏴주시면 저희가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제이의 절구와 칠대일입니다, 형님들.
돈 내놔!
어?
네? 왜요?
넌 죽었다 이제.
아직 회의 안 시작한 거죠? 아!
<laughs> 아, 저 남유재 형님, 저 좀 찍어주이소. 막 엔지 영상에 한번 넣어주세요. 야, 정혜 멤버, 정혜 멤버. 아, 김현수야. 야, 잠깐만. 강의사, 강의사. 야, 현수야. 아니, 진짜 미, 진짜 미친 아이구나. 야, 규현아, 이삭이 불러, 이삭이.
형!
왜?
내 거 가방 어디 갔어? 형이 뺏겨준 거.
아니, 그거 대한이 형이 가져갔잖아. 아, 진짜 귀엽는 애. 야, 여기 앉아 방송할 거니까. 아, 아, 나 들리나요? 야, 정만석! 예배팀 연습 시작하면 나 불러. 나 여기서 지금 엔지 영상 만들어야 되니까.
아, 요메야 재키!
자. 야, 그거 아니야. 너 철구와 신들처럼 따라해. 아! 하지마, 재미. 아, 자, 형님들, 저희 첫 방송이니까, 예, 후원을 해주시면 바로 미션 바로 가. 마이크, 마이크 오프하지 마! 야!
오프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리얼로, 리얼로. 아, 아, 누님 감사합니다.
하지 마! 경고했어. 나 지금 금성 전에 시험 들게 하지 마. 어?
하면 예수님 보이라는 걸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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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헤이, 자, 자, 형님들.
저희가 방송을 하잖아요.
야, 너, 너 조용히 해.
네?
어. 나 편의 안 가. 자, 자, 형님들, 자, 후원. 자, 오천 원부터 제가 이제 미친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미션 한번 주세요. 야! 이 시청자들아, 빨리 미션 줘! 아!
리!
마이크 끝날.
이래야 안녕. 이래야 나가. 이거 이거 뭐지? 뭐 어린이에게 불 불이익한 방송입니다. 유익한 방송이 아니에요. 자, 그건 키즈키즈 티비로 올려가지고 자 미션 주세요.
빨리.
왜? 정훈아 왜? 정훈아 네가 나 불렀어? 정훈아 나 불렀어.
자, 자, 자 정예 멤버 정예지 씨, 말. 자, 예지 씨, 아니 저기 마이크 좀 소리 좀 낮추세요 그러면. 너 너 신태일 알아?
야 왜?
철구 알아?
진짜 몰라?
아는 게 뭐야?
너 진짜 대단하다.
자, 자 카메라 형님 미션 한번 주이소.
아니 그래서 왜 왜? 왜 불렀어?
미션 달라고 미션. 아니 몰라? 너 철구와 신태일 본 적 있잖아. 거기서 딱 어떻게 하냐면, 자 형님은 보이랍니다. 일단 먼저 후원을 주신다면, 자 미션을, 아 미션이란다. 미션을 주신다면 제가 바로 어 후원 리액션. 선이 재미없어 미안한데. 아이고 우리 잘로 형님도 만개 선물 감사드리.
정서연.
정서연이야? 어. 자, 자 어린이 나가. 나 얘기했어 안 했어? 아, 가...
자, 신태일도 왔습니다, 형님들.
아이고 형님, 저는 가수
선생님.
아니 소리 지르지 말고 다른 것도 재밌는 거 할 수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야, 별, 야, 어, 어떤 걸로 할까? 트위치 할까? 아프리카 할까?
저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니야, 트위치 재미없어. 트위치.
아프리카!
트위치는 조용한 방송이야.
자, 자, 아, 아프리카.
트위치!
야, 적당히 해.
나
바뀌고 싶냐? 누구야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오이.
몰라. 저기 놔두고.
아니 아니.
자, 자, 자.
아니 왜 안 보이는데?
아이고, 우리 잘로 형님도 오천만 개 선물 정말 감사드립니다. 야, 은규야, 지금 찍고 있어? 아이고! 개망이네 이거 완전. 자, 형님들 리액션. 아니 리액션이다. 별풍 주시면 바로 리액션 바로 갑니다. 자, 진짜 안 줘요?
규현아 빨리 천 원이라도 꺼내서 줘.
이천 원!
아, 재미없으니까 저 그냥 갈래요 이거. 아니 이거 뭐 사람들이 많고 좀 흥행해야 되는데.
와, 오빠 뒤에서 지금 난리 났어.
뭐 했어 뒤에서?
저, 저 아니, 저 아니에요.
이렇게 풍차 돌리기.
몰라 일단 야 규현아 너 뒤에서 이삭이 나오면 나 불러. 자, 빨리 별풍 별풍선 주세요.
정서환 형님이 만개를 선물했습니다.
뭐 사용을 해.
재미없어 미안한데.
선물했다고요. 와, 너무하네. 아 이거 돌릴 수 없나?
수환아, 이거 내가 가져간다.
아니요. 아이고 또 우리 서환 형님께서 이거
감사합니다.
나 간다. 재미없어 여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뭐지?
누나 이제 인트로 못 찍죠?
네?
사람들 다 가서 인트로 못 찍죠?
아니요, 주영이 남아있어서 찍으면 돼요.
아, 하지 말라고.
주혁이 혼자만 남아있잖아요.
아니요, 그 주영이 클로징 찍고 저 인트로 찍고 남은 거 찍으면 돼요.
다 방해해야지 또.
저 나쁜 심보.
방송인이잖아.
아, 형님.
켰어요, 켰어요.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싹 다 껐어요. 이제 알아서. 자, 소리. 자, 형님들. 자,
나 그거 힘으로 하면 떨어진다.
이미 힘으로 했어.
자, 드럼의 첫 번째 기본 박자 이거예요.